미끄럼 방지 주방화 5종 비교. 주방 필수템 에이블팩토리 외 제품 5위입니다. 32% 할인. 에이블팩토리 주방화로 주방을 더욱 쾌적하게, 다용도라 활용도도 높아요. 1,670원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유세븐 주방화로 요리가 더 즐거워져요. 초경량 설계로 발걸음이 가볍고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슈니엘 주방화 SL100으로 미끄러움을 잊고 요리에 집중. 33,000원으로 주방을 안전하고 즐거운 공간으로 바꿔보세요. 2위입니다. 가볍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탁월한 남성용 주방화. 방수 기능까지 더해 안심하고 작업에 집중할 수 있어요. 8,900원으로 쾌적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미끄럼 걱정 없이 편안한 슈니엘 샌들. 아치 서포트로 발 건강까지 챙기세요. 주방에서도 안심. 43% 할인.